한 대. 별채에서 나왔어요. 별채에 나와서 창고로 들어가.
네.
왼쪽 창고에 첫 번째랑 끝에랑 하나씩, 그리고 오른쪽 창고 끝에 하나.
저 여기 옥상에 한 새끼, 아, 여기 있다.
뭐하냐, 나.
여기.
아이씨. 집안에도 있네. 한 새끼 기절시켰어요. 창고 뒤에.
저 3층에서 한 새끼 잡았어요. 두 마리 잡아. 아, 여기 얘네 한 스쿼드는 일단 끝.
아, 나 죽어.
한 스쿼드는 일단 보냈어요.
나 죽었어요. 일단, 나 있는데 언덕배기 2층에 하나 있고, 왼쪽 창고 끝에 둘 있어요.
예.
한 놈 기절이었는데 지금 좀 살렸을 거야.
일단 이쪽은 다 전멸시킨 것 같고 내려갈게요. 저. 여기 있는 애 3층 건물 한 스쿼드는 전멸시켰어요.
아, 일단 별채 위에 2층 언덕배기
별채 2층, 예.
집 2층 거기 한 놈 있고 밑에 창고에 둘 있고.
아, 언덕배기.
네, 언덕배기
저예요.
이쪽.
위에 창고 저 한 놈이요. 위에 창고에 지금 위에 집에 지금 1층에 있었거든요 아까.
위에 집부터. 위에 집부터.
어. 아, 나 이게 안 내린 줄 알고서 위에서 한 놈 기절시켰는데 뒤치기 당했어.
어디쯤에 있냐? 여기 집 털고 있나?
집 안에. 예.
여기.
아야.
어이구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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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
아, 이거 찍어.